액션! 진선미를 사랑하고 꿈속에서 꾼 꿈을 현실에 이루어가고 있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네. 가끔 제 닉네임이요, 바보도사다 보니까요, 전화를 하셔서 도사님, 제가 오늘 이런 꿈을 꿨는데요, 저런 꿈을 꿨는데요, 뭐 태몽입니까? 아니면은 뭐 제가 로또를 사야 됩니까? 예. 그래서 꿈 해몽을 해달라는 분이 상당히 많아서요, 그냥 제가 모든 분들한테 똑같이 해당할 수 있는 꿈 해몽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가장 좋은 꿈은 우리가 이거 돼지 꿈이죠. 돼지 꿈. 예. 돼지 꿈은 왜 좋아하죠? 돼지 꿈은 바로 돈이라는, 예, 돼지 돈자가 있잖아요. 예, 돼지 돈자 아주 재밌습니다. 네, 집에서 키우는 가축 중에 고기를 먹는 고기 육자거든요. 예, 그래서 그냥 어감이 돈이다 보니까, 돼지 돈자다 보니까 돼지 꿈이 결국에는 머니가 돼서 머니는 사람들한테 많은 그런 선택의 기회를 주기 때문에 돼지 꿈은 횡재하는 꿈이다. 그래서 복꿈이다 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해요. 근데 과연 돼지 꿈이 복꿈일까요? 그래서 돼지 꿈을 꿔가지고 저도 바보도사도요, 옛날에 그 20만원어치 로또를 샀어요. 그때 한 줄에 2,000원 할 때입니다. 지금 한 줄에 1,000원일 때. 근데 어떻게 된지 아세요? 20만원어치 샀는데 진짜 신기하게 그 1,000원짜리 하나를 안 걸리는 거예요. 와, 그때도 저도 분명히 좋은 꿈을 꿨을 거예요. 그렇으니까는 이렇게 20만원어치나 샀겠죠. 그 이후로 모든 꿈하고 이 로또랑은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 돼지 꿈 말고 또 많이 꾸는 꿈 있죠? 똥꿈. 똥도 마찬가지예요. 이 똥도 발음이 돈하고 좀 비슷합니다. 예. 그래서 똥을 꾸면은 돈이 많이 들어온다. 신기하게 사람들은 꿈하고 돈하고 많이 이렇게 연결을 시켜요. 그 다음에 또 무슨 꿈 있죠? 우리가 자주 꾸는 꿈. 돈 줍는 꿈. 아, 예, 돈 줍는 꿈. 예. 저도 바보도사도요, 돈 줍는 꿈을 많이 꿉니다. 그것도 뭐 1,000만원짜리, 100만원짜리가 아니라 10원짜리, 100원짜리 그런 것들을 많이 주워요. 왜냐면요, 제가요, 그 돼지 저금통 큰 거를 마련했거든요. 거기서 바보나라 국민들하고 같이 모으고 있는데요. 거기에 지금 잔돈이 이만큼. 저는 지폐가 많은 것도 좋지만 잔돈이 많으면요, 되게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 돼지한테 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어찌됐든 돈 줍는 꿈을 그렇게 꾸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옛날에는 이제 뭐 뱀에 물리는 꿈. 뱀에 물리는 꿈은요, 예, 뱀에 물리는 꿈은 뭐죠? 여러분? 태몽. 예, 그래서 뱀에 물리는 꿈 꾸면은 주변에다가 너 임신했냐, 임신했냐 막 그렇게 하는데, 자, <laughs> 과연 꿈은 무엇이며 꿈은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되는지 깊숙이 한자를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예, 꿈은요 이렇게 써요. 바로 꿈몽. 예, 꿈몽은 과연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영어로는 dream. 예, 무엇인가를 dream이랍니다. Dream. 예, dream은 뭐냐면요, draw. 예, 그리다예요, 그리다. 예, 자기가 무엇인가를 그려요. 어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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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어디다 그리죠? 일단 머릿속에서 그립니다. 머릿속. 머릿속에서 그린 거를, 이거를 진짜 이루고 싶으면요, dreams come true를 하고 싶으면요, come true, 현실로 맞닥뜨리기 위해서는요, 이거를요, 노트나 여기다가 적으면 돼요. 바보나라처럼요. 바보나라 다 적고 있죠? 다 만들고 있죠? 네. 끝내주죠? 예, 적으면은 그것이 바로 현실이 됩니다. 현실. 예, 이 꿈자를 파자를 해보면요, 아주 가장 되게 쉬워요. 이거는요, 저녁이란 뜻이에요. 이거는 달 월자를 이렇게 그린 거거든요. 달이 언제 뜨죠? 밤에 뜹니다. Evening. 예. 예. 저녁에 뜨죠? 저녁에 뜨는데 요거는 무엇의 약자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불을 덮고 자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린 바로 상형 문자예요. 예. 이불을 덮고 자요, 사람들이. 그때 뭘 꾸죠? 그때 꿈을 꾸는 거예요. 예, 물론 낮에도 대낮에 일장춘몽을 꿀 수도 있지만, 이렇게 그냥 이거를 이 한자에서 여러분 하나 신기한 걸 알아냈어요, 제가. 바로 여기에 여기 이거는 이제 꿈몽자잖아요, dream이라고. 여기에 아까 그 돼지가 뭐 복꿈이네, 이게 돼지 시자가 들어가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무슨 자인지 아십니까? 꿈을 해몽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해몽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한테 요거 돼지가 아까 돼지 돈자가 이렇게 쓴다고 했잖아요. 돼지가 복꿈이네, 뭐 이때 로또를 사야 되네. 요 글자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바로 어리석을 몽자입니다. 어리석을. <laughs> 예, 꿈을요 <laughs> 좋게 해몽하려고 하는 거 참 좋은데요. 상당히 어리석다라고 옛날 조상들이 이렇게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꿈은요, 바로 지금이에요. 지금, now. 아셨죠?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고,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고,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고, 여러분이 이야기하고 있고, 여러분이 보이는 모든 것, 행하는 것, 생각하고 말하는 이 모든 것이 바로 꿈입니다. 예. 자기의 인생과 자기가 살고 있는 그 인생과 여러분들이 꿈꾸는 꿈이 일치를 하면 그것이 바로 행복한 거죠.
아시겠죠? 바보나라는요, 모든 꿈을 이뤄나가려고 합니다. 자, 로또에 당첨됐어요. 좋은 꿈을 꿨다 쳐요. 그래서 로또에 당첨됐어요. 그 꿈을 이룬 겁니까? 로또에 당첨됐으면 결과론적으로는 돈이란 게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면 돈이 들어오면 뭘 할 거예요? 자기 혼자만 배 터지게 먹을 거예요? 돈이 들어오면 가족을 챙기고 이웃을 챙기고 나라를 챙기고 인류를 챙기고, 돈이 없어서 꿈을 못 이루는 사람들과 함께 협동하고 상생하고, 그런 곳, 자신의 모든 꿈을, 우리의 모든 꿈을 이뤄나가는 곳, 그 나라가 바로 여러분 바보나라입니다. 네, 바보나라는요, 엊그저께 김장을 300포기를 했어요. 그리고 바보 우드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산을 매입해가지고 산에서 다래도 따먹고 도토리도 캐고 도토리도 하고 산양산삼도 키우고 닭도 키우고, 얼마나 꿈같은 생활입니까? 네? 모두가 친구처럼 가족처럼, 친구처럼 가족처럼 보이죠? 이렇게 지내는 세상, 그것이 바로 꿈같은 세상이에요. 그 꿈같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가고 있는 나라가 바로 바보나라입니다. 네. 돈에서 끝나지 않고, 예, 아기를 낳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그 이후에 아름다운 세상을 향하고 싶으신 분은 010-4591-7222로 전화 주시길 바랍니다. 바보나라는 종교적 정치적 중립이고요. 그 어떤 관계성을 띠고 있지 않습니다. 네. 당신의 꿈, 나의 꿈. 혼자서 꿈을 꾸면요, 그거는요, 그냥 이룰 수 없는 일장춘몽에 지나지 않지만요, 여럿이서 그 꿈을 다 같이 자기의 재능을 가지고 노력을 한다면요, 그것은요, 반드시 현실로 일어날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 꿈이 현실로 일어나는 때는요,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시간과 노력. 왜냐면요, 시간과 노력이 제대로 들어갈수록 그 꿈에 대한 가치와 그 즐거움이 상승을 한다라는 그거는 완벽한 진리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더 많은 극대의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 우리의 꿈은 그렇게 이루어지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여러분, 다 같이 꿈을 꾸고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바보나라로 오셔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바이!